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휴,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리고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혜진이가, 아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판다고 하면 왜 오냐 이 새끼야! 이 새끼 판다고 하면 너 이 새끼 혼날래? 너놈아 이 새끼가 판다고 하면 일로와. 너 형 그걸로 못 날린다. 도망가기? 너놈아 이 새끼 저로 가라 너놈아. 갑자기 턴 때려주고 도망가. 이게 컨트롤이야. 존나 늘었어. 인정? 미안한데 너 이제 나 못 날린다. 나 컨트롤 존나 늘었다. 잘 봐라. 갖다 박고 튀고. 안 죽어 안 죽어. 응, 안 죽어. 아 씨발. 아, 아니 도망 못 가네. 판다고 씨발! 너무 새끼야! 빨리 더블 꺼져! 아, 스트레스 받아. 이제 안 오겠지?
야, 판다곰 오지 마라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씨발, 또 판다곰이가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또 요놈의 새끼고. 또 판다네. 요놈의 판다 새끼야. 야, 쿵푸 팬더 이 새끼야, 오지 마라. 받고 팍 때리보고 때리보고. 좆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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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벌레 때리 터 때리고 튀고. 제발 제발 걸리지 마라. 걸리지 마라 걸리지 마라. 아, 씨발. 어우 씨. 와. 야, 씨발. 어우 씨. 야, 판다. 아유, 아유, 개새끼야, 딴 데가. 너 제발 사라져. 아, 새끼 왜 따라오는 거야, 씨. 아, 맞네. 이 새끼 요 못 오잖아. 신념 이 층 올라가 버려. 아, 어, 신념 이 층 갈게요. 판다고 요 새끼 요거. 딱 걸렸네. 나 이 층 가면 못 올 거 아니야. 너무 새끼. 내 여기서 사냥해야지. 나이스? 이런 생각을 못 했네. 자, 우리 칸다곰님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보자. 자, 전섭 최초 이 층 가보자. 간다. 쓰리 또 과연 뿅! 야, 이 개새끼야, 이 층이 왜 없냐? 있네. 나와, 이 개새끼야. 올라와, 이 새끼. 어이구, 나 이 층 갈란다. 씨발. 판다곰 thank you. 준호 고마워. <laughs> 어, 나 이 층 갈란다 그러면. 가자. 전섭 최초 신념 이 층.